자, 이번에는 블랙사파이어 나무 한 주가 조금 그 많이 달려있는 나무를 보고 그 카운터를 해서 블랙사파이어 수익성 검토를 하는데 참고 자료로 활용하고자 지금 그 한 나무에 몇 송이가 착과가 되어 있는지를 한번 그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스타트거든요. 자, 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. 요 앞에까지 스물두 송이가 달려 있어요. 신, 요거는 이제 스물두 송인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중간에 지금 열매를 그 구저, 추석 전후로 적과를 해서 그 열매를 지금 솎아낸 상태예요. 실질적으로 처음에는 사오십 송이, 많게는 육십 송이, 칠십 송이 달려 있었는데 현재는 사십 송이 수준으로 지금 그 적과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너무 늦어서 이 송이 화속 정리 못한 상태로 지금 그 어차피 송이 큰 상태로 지금 정리가 돼 있고, 어쨌든 그 하면 이 밭 한 밭, 기호 밭이 전체 팔백 평입니다. 팔백 평에 이백육십 주를 식재했고 이백육십 주 중에 이백 주만 열매를 달았다고 가정을 하고, 한 나무가 사십 송이만 달면 송이당 킬로, 일 킬로그램를 보고 일 킬로그램에 만 원으로 해서 사십만 원이면 이 그 전체 우리 그 이 이백 주라고 그러면요 팔천만 원이 소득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한 송이를 일, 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를 만 오천 원을 보면 실제 일억 이천 소득이 되고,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 일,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사만 원 아닙니까? 그 정도 가격은 우리 샤인에서 적당히 농사만 지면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는 가격인데, 그 정도로 계산을 하면 팔백 평 한 밭에 일억 육천 정도의 생, 농업 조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. 근데 실질적으로 농사를 잘 진다고 치면 이거는 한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 사만 원이면 한 송이당, 아니 한 그루당 백육십만 원 정도 소득이 발생하거든요. 그러면 백육십만 원이 이백 주라고 치면 삼억 이천이에요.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현재 일반 포도 농사를 쳐갖고 그 계산할 수 있는 그 천문학적인 숫자가 되는 겁니다. 이 그 블랙 사파이어가 굉장히 고소득 작물이라는 거는 우리 지금 그 생산성이나 가격을 볼 때 충분히 증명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
글쎄요, 농민으로서 이렇게 큰 포도는 처음 봤고 또 이 크기라든가 이 익은 그 흑색이 나는 그 색깔이라든가 이게 완전 완숙된 것 마냥 익어가지고 여기 보고 어, 보고 나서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농민들이 농사만 질 수 있다면은 아주 뭐 다른 거 할 이유가 없는 거죠.